고1 통합과학. 자, 이번 시간은 빅뱅 우주론의 확립 과정에 대해서 개념 설명 간단히 추가하고, 그 다음에 페이지 9페이지에서 11페이지까지 문제 해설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빅뱅 우주론의 확립 과정에서 좀 알아둬야 될 부분이, 자, 일단은 허블의 법칙은 관측을 통해서 우주가 팽창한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게 중학교 3학년 때 저희가 배웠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허블은 자, 외부 은하, 안드로메다 은하죠. 외부 은하의 스펙트럼을 관측해서 이제 허블의 법칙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 우주가 팽창한다는 것이 밝혀졌는데, 조금 생소한 용어가 나와요. 적색편이라는 말이 나오지, 그지? 자, 이게 도플러 효과에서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 그 개념은 이제 무슨 내용이냐면, 자, 이런 내용이에요. 자, 항상 기준이, 자, 관측자가 이렇게 있잖아, 그지? 관측자가 있으면 어떤 파동이 관측자로부터 가까워지게 되면 파장이 어떻게 되는 현상이 있습니까? 파장이 짧아지고, 그 다음에 이 파동, 그지? 소리를 내는 어떤 물체나 빛을 내는 물체가 멀어지게 되면 이 관측자가 봤을 때 파장이 길어지는 이런 효과가 일어납니다. 이런 거를 우리가 뭐라고 했냐면 도플러 효과라고 이제 물리학에서 나오는 내용이야. 그래서 앰뷸런스가 내 쪽으로 다가올 때 어떻게 돼? 멀리에서 올 때는 삐보 비보 비보, 가까이 오면 삐보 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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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가까워질 땐 파장이 짧아지고 멀어질 땐 파장이 길어지고, 그지? 파장이 짧아진다는 얘기는 이제 청색, 그지? 파장이 길어진다는 얘기는 적색. 그래서 어떤 정지 상태의 어떤 스펙트럼을 관찰을 했을 때, 그지? 이 그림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러면 이 각각 고유한 선들이 있는데 이게 정지 상태에서의 이제 파장이야, 그지? 그런데 이제 멀리 있는 은하들, 그지? 뭐 항상 은하는 서로서로 멀어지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파장이 기준 파장에서 어느 방향 쪽으로 파장이 길어지는 쪽으로 이렇게 편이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적색 편이다라고 이야기를 해. 그래서 흡수선의 위치가 원래 파장보다 붉은 쪽으로 치우쳐 나타나는 이런 현상. 그래서 적색 편이가 나타나는 얘기는 우리가 별빛을 봤을 때 이 광원이 관측자가 멀어지고 있을 때 파장이 길어지면서 나타난다.
이런 내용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허블이 측정을 했더니 허블의 법칙의 결론은 이겁니다. 멀리 있는 은하일수록 더 멀어지는 속도가 빠르다. 이게 결론이야. 그래서 V는 HR이라는 이런 식이 이제 허블의 법칙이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은 학교별로 하는 학교도 있고 하지 않는 학교도 있는데 그래도 미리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허블의 법칙은 대부분 외부 은하에서 오는 빛의 스펙트럼에서, 그치? 적색 편이가 관측된다. 그래서 대부분 외부 은하가 우리 은하로부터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멀어지고 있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 거지, 그치? 그래서 외부 은하의 후퇴 속도는 우리 은하로부터 외부 은하까지 거리에 비례합니다. 그래서 V는 HR, 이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멀리 있는 은하일수록 빨리 멀어지는 까닭은 우주가 무엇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팽창을 하기 때문이다. 자, 그래서 V는 HR, 그지? 그럼 거리가 200메가파섹에 있는 놈의 후퇴 속도가 여기라면 뭐 400메가파섹에 있는 후퇴 속도는 여기다. 이런 식으로 비례 관계에 있다. 이런 내용이지. 자, 그 다음에 요걸 통해서 지금 기출팁을 잠깐 보면 지금 스펙트럼에서 적색 편이가 큰 은하일수록 우리 은하로부터 거리가 멀다. 그래서 거리가 먼 은하일수록 빨리 멀어지고 은하가 멀어지는 속도가 빠를수록 흡수선 파장이 원래보다 크게 이동한다. 이렇게 돼 있지, 그지? 자, 그럼 우리가 이 허블의 법칙을 통해서 우주의 나이와 또 뭐도 알 수 있습니까? 크기도 알 수 있습니다. 이거 잠깐 부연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가 나이를 하면 시간의 개념이야, 그지? 시간은 뭐분의 뭡니까? 속력분의 거리야, 그지? 그럼 V는 HR이라는 요 식에서 속력분의 거리의 식을 만들려면 얘를 이쪽으로 이항시키고 허블 상수를 이쪽으로 이항시켜야 되지, 그지? 그럼 뭐 허블 상수의 역수는 V분의 R 값이 나오고 이게 시간이야, 그지? 아, 이 시간이 결국 뭘 의미한다? 우주의 나이를 의미한다 라는 얘기잖아, 그지? 그래서 허블 상수, 이 H 값이 허블 상수입니다. 그래서 허블 상수, 우주의 나이는 허블 상수에 반비례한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에 크기라는 개념이 나왔잖아, 그지? 크기는, 우주의 크기는 일단 반지름을 알면 되잖아, 그지? 거리를 알아야 돼, 그지? 요 거리, 또 V는 HR식에서 은하의 팽창하는 속도는 광속에 가깝다라고 가정을 하고 C는 HR, C는 광속이라는 문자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알아야 될 게 R에 대한 식이잖아, 그치? R은 H분의 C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 그치? 그래서 우주의 크기도 결국 허블 상수의 역수에 반비례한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지, 그치? 그래서 우주의 나이와 우주의 크기를 구하는 식인데, 이 내용은 지구과학 1 3단원에서 배우는 내용이긴 한데 가끔 좀 심화적인 내용으로 학교에서 언급을 좀 할 수도 있으니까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는 25학년도 여러분 학년 때부터는 수능에 통합과학 내용이 나오잖아, 그지? 통합과학으로 시험을 치기 때문에 조금 더 심화적인 내용도 공부를 해두는 게 자, 1등급으로 가는 바람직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내용은 또 개정된 과정에서는 이제 빅뱅 우주론만 나오고 정상 우주론이 나오질 않아, 그지? 그런데 이 두 이론도 좀 비교를 해서 알아둬야지 우리가 우주의 어떤 변천사, 그지? 이런 내용들을 비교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가모프의 빅뱅 우주론과 호일의 정상 우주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 우주론은 허블 이후에 나온 우주론이야. 그러니까 이 두 우주론의 자, 공통적인 개념은, 공통된 내용은 우주는 뭘 하고 있다? 팽창하고 있다. 팽창하고 있다는 얘기는 부피가 어떻게 되고 있다는 얘기입니까? 부피가 증가하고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그지? 자, 그래서 우주의 모든 물질과 에너지가 초거온 고밀도의 한 점에서 모여 있다가 빅뱅이 일어난 후에 급격히 팽창하여 현재와 같은 저온 저밀도의 우주가 되었다라는 이론을 우리가 무슨 우주론이라고 얘기합니까? 빅뱅 우주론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우주가 팽창하면서 빈 공간에서 새로운 물질이 생성되어 시간이 지나도 우주의 상태가 유지된다라는 이런 이론을 우리가 무슨 이론이라고 얘기합니까? 정상 우주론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빅뱅 우주론과 정상 우주론. 자, 빅뱅 우주론은 우주가 팽창. 자, 요거 동일한 내용이죠. 동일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제 차이점이 이제 질량, 밀도, 온도를 봐야 돼, 그지? 질량은 팽창하는 이 공간에 요 입자들의 수가, 그지? 요 그림이 똑같이 세 개잖아, 그지? 일정한데, 호일이 주장한 정상 우주론은 팽창하는 공간만큼 입자들이 증가하잖아, 그지? 증가. 뭐 질량 보존의 법칙에도 위배가 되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지, 그지? 그래서 자, 밀도 값은 어떻게 측정할 수 있냐면 부피분의 질량인데, 질량이 지금 일정해봐. 부피는 팽창하니까 밀도는 어떻게 됩니까? 밀도는 감소하게 되겠고, 그지? 그 다음 온도는 우주가 팽창하잖아, 그지? 시간이 흘러가. 그럼 당연히 식을 수밖에 없지, 그지? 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도 되고요. 일단은 이 질량도 하나의 일종의 에너지 개념이기 때문에 질량이 일정한데 공간이 넓어져 봐, 그지? 그러면 같은 공간 속에 들어있는 자, 입자수가 줄는다는 얘기는 에너지가 줄어든다. 그러면 온도도 감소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반대로 호일은 질량이 증가하잖아, 그지? 그럼 밀도는 어떻게 됩니까? 일정하고 그 다음에 온도도 일정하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있으면 사실 처음 접근은 이해를 해둬야 되잖아, 그지? 그 다음부터는 좀 암기를 해두셔서 그냥 각각의 요소들이 빅뱅 우주론, 정상 우주론, 증가 감소 일정 이게 바로바로 좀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복습을 해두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기출 팁을 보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빅뱅 우주론과 정상 우주론의 밀도를 변화보면 밀도가 감소하고 빅뱅 우주론은 정상 우주론은 밀도가 일정하고 온도가 일정한데 얘는 온도가 감소한다. 아주 중요한 무조건 나오는 내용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빅뱅 우주론의 확립. 그래서 빅뱅 우주론의 증거가 우주 배경 복사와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가 3대 1이야. 그래서 이 증거는 뒤에 한 번 더 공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 빅뱅 우주론의 그 확립되는 과정이야. 그지? 과거 옛날부터 뭐 우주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연구하는 과학자들이 굉장히 많았잖아. 그지? 그래서 뭐 처음에는 뭡니까? 정적인 우주론과 그 다음에 동적인 우주론, 뭐 굳이 이름을 외울 필요는 없지만 아인슈타인과 프리드만이 더 대립을 하다가 누가 딱 결론을 내버렸습니까? 허블이라는 사람이 자, 관측을 통해서 야, 우주 팽창하잖아. 그렇죠? 그래서 누가 승리했습니까? 동적인 우주가 승. 그 다음에 아인슈타인의 정적인 우주론이 패. 그치? 그래서 이제 요 내용을 가지고 이제 그 다음 뒤로부터는 이 우주는 팽창한다. 근데 또 여기서 빅뱅 우주론과 정상 우주론, 빅뱅 우주론은 가모프, 정상 우주론은 호일이 대립했는데 결국 이 빅뱅 우주론의 증거를 발견을 했잖아. 그지? 펜지어스와 윌슨이 우주 배경 복사, 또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가 3대 1이다라는 것을 스펙트럼 분석을 통해서 알아내게 된 거지. 그지? 그래서 빅뱅 우주론의 증거 두 가지를 쓰세요 라고 하면 요 두 가지를 쓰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빈출 자료 보기. 자, 가와 나는 가모프와 호일이 주장한 우주론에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나타나는 우주의 모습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얘 처음 같은 경우는 빅뱅 우주론이잖아, 그지? 이건 질량이 증가하니까 얘는 정상 우주론입니다. 누가 주장했습니까? 가모프. 그 다음에 정상우주론은 호일이라는 사람이 주장을 했지, 그지? 그럼 가는 정상우주론이다. 아니지, 빅뱅 우주론이라고 그랬잖아, 그지? 그 다음에 나는 호일이 주장한 거 맞고요. 그 다음에 가와 나에서 우주의 크기는 모두 팽창한다고 그랬고, 가에서 시간이 지나도 우주의 질량은 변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지, 맞죠? 나에서 시간이 지나도 우주의 밀도는 일정하다. 그치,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인데 부피가 증가하는 만큼 질량이 증가하니까 맞고요. 나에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주의 총 질량은 증가한다. 그치? 커지는 만큼 질량도 증가한다. 나에서 우주의 밀도는 일정하여서 과거와 현재는 동일한 상태를 유지한다. 그치? 밀도의 변화가 없으니까 맞고요. 가에서 시간이 지날수록 우주의 온도는 낮아지고, 그치? 나에서는 우주의 온도는 높아지는 게 아니고 어떻다라고 얘기했습니까? 일정하다라고 얘기했지, 그치? 틀렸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내용을 토대로 9페이지, 10페이지, 11페이지, 자, 이 부분 빨리 해설 강의를 해드릴게요. 개념이 잘 외워져 있으면 문제는 금방, 금방 풉니다. 자, 허블의 법칙과 우주팽창, 허블의 외부은하 관측이 갖는 의미로 옳은 것은 결국 우주는 팽창한다. 허블 법칙하면 V는 HR, 이거 꼭 암기를 해두시고요. 허블은 우주가 팽창한다는 것을 밝혀냈다. 이 사실의 직접적인 근거는 무엇입니까? 허블의 법칙 포인트가 멀리 있는 은하일수록 더 빨리 멀어진다. 그치? V는 HR에서 요게 은하의 후퇴, 멀어지는 속도가 되는 거고, 여기 R이 뭐야? 은하까지의 거리가 되는 거지, 그치? 정답은 3번이고요. 자, 23번 상급 문제라고 했는데 얼만큼 상급인지 한번 봅시다. 여기 기준 파장이야, 그지? 정지 상태에 있는 파장인데 어느 쪽으로? 700쪽, 긴 쪽으로 치우쳤잖아, 그지? 근데 얘는 얘보다 치우쳤는데 얘보다는 더 많이 치우쳤잖아. 편의의 정도가 더 크잖아, 그지? 일단은 적색 편의야, 그지? 둘 다 멀어지는데 멀어지는 속도는, 그쵸? VA와 VB를 비교하면 후퇴 속도는 VB가 훨씬 더 크다라는 얘기지. 그럼 은하 A에서는 적색 편의가 나타납니다. 맞고요. 은하 B는 우리 은하에서 멀어지고 있다. 틀린 내용 없고, 후퇴 속도는 편의의 정도가 누가 더 크다고 그랬지? B가 더 크다고 그랬잖아, 그지? 그러면 A의 후퇴 속도는 B의 후퇴 속도보다 크다가 아니고 작다, 이렇게 해야 되고, 은하 B는 은하 A에서보다 우리 은하로부터 먼 거리에 있다. 멀리 있는 은하일수록 후퇴 속도가 빠르다라고 얘기했고, 이와 같은 관측 결과로 허블의 우주 팽창을 밝혀냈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자, 그림은 거리에 따른 외부 은하의 후퇴 속도를 나타내는 것이다. 이 그래프가 나타나는 법칙을 쓰고 그래프에서 우주의 나이를 의미하는 것을 쓰십시오. 자, 요거 V는 HR이라고 얘기했고, 그지? 자, 그래서 요거 무슨 법칙입니까? 허블의 법칙을 나타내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떤 그래프가 나오면 항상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X, Y축의 물리량이야, 그치? 거리가, 그치? X축이 원인, Y축이 뭡니까? 결과. 항상 그렇게 기억을 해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빅뱅으로 시작하는 우주가 팽창함에 따라 우주의 온도와 밀도는 어떻게 됩니까? 빅뱅 우주론이잖아, 그지? 빅뱅 우주론은 온도 일정, 밀도가, 온도 감소, 밀도도 감소한다라고 얘기했지, 그지? 그 다음에 빅뱅 우주론과 정상 우주론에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주의 변화를 옳게 비교한 것은, 일단은 주장한 과학자는 빅뱅이, 그치, 요거 바뀌었지, 그지? 우주의 크기는 둘 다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팽창한다라고 얘기했고, 우주의 질량은 얘는 일정하고 얘는 증가한다, 그죠? 그 다음에 우주의 밀도는 감소하고 얘는 일정하다. 그래서 옳은 내용은 4번이 되겠네. 그 다음에 우주의 온도는 감소하고 이 친구는, 그치, 정상 우주로는 일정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지, 그지? 자, 그림은 우주 탄생의 진화를 설명하는 어느 우주론의 모형을 나타내는 것이다. 이에 해당하는 우주론의 이름을 쓰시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주의 질량과 밀도, 온도가 어떻게 되는지 보십시오. 자, 일단은 세봐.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부피는 팽창하는데 이 안에 들어있는 질량은 변화가 없지, 그지? 그러면 얘는 무슨 우주론입니까? 그쵸, 빅뱅 우주론에 대한 내용이야, 그지? 그래서 우주의 질량은 어떻습니까? 일정하고 밀도는 감소하고 온도도 낮아지고, 이렇게 말로 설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빅뱅 우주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른 것은, 우주는 초고온 고밀도 한 점에서 시작되었다. 뭐 틀린 내용이 없고요. 자, 우주 부피는 증가했고 질량은 계속 증가한 게 아니고 질량은 일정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지, 그지? 그래서 일단은 옳은 거 이런 걸 잘 봐야 돼, 옳은 거. 그 다음에 과거의 우주 크기는 현재보다 컸을 것이다, 작았을 것이다, 작을 것이다.
그래서 틀렸고, 그 다음에 빅뱅 이후에 우주의 온도는 계속 높아지고 있다가 아니고 낮아지고, 그지? 요것도 틀렸고요. 그 다음에 우주가 팽창하면서 생기는 빈 공간에 물질들이 계속 생성되어 밀도가 일정하게 유지되었다가 아니고 밀도는 빅뱅 우주론이니까 감소하였다. 그래서 펜저스와 윌슨은 이 우주론을 지지하는 결정적인 증거를, 자, 요거 잘 봐야 돼. 관측입니다. 알겠죠? 관측. 그래서 안테나를 통해서 우주에서 오는 전파를 측정하여서, 그렇죠? 우주 배경 복사를 관측했지, 그치? 그래서 요 내용이 결국 관측한 내용이 우주 배경 복사에 대한 내용이야. 38만 년에 뻗어나간 빛의 흔적. 그 다음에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는 3대 1이다. 그지? 요것도 빅뱅 우주론의 증거가 되는 내용이지. 자, 그 다음에 29번 볼게요. 자, 정상우주론과 빅뱅 우주론의 시간에 따른 주요 물리량의 변화를 비교한 것입니다. 우주의 질량 일정 증가, 감소, 온도도 감소. 그 다음에 밀도가 얘는 일정, 얘도 일정이다라고 얘기를 했었지, 그지? 그럼 가는 빅뱅 우주론, 나는 정상우주론입니다. 틀린 내용 없고요. 우주가 팽창함으로 기역은 감소한다? 아닙니다. 기역은 일정하다. 이렇게 해야 되고, 니은과 디귿은 모두 감소이다? 아니지, 그지? 니은만 감소합니다. 틀렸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됩니다. 그 다음에 30번의 그림은 우주의 기원에 대한 내용이다. 두 과학자가 주장하는 우주론을 각각 쓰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주의 온도와 밀도 변화를 서술하세요. 이렇게 돼 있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 조지 가모프가 무슨 우주론이야? 빅뱅 우주론. 자, 여기 빅뱅 우주론과 정상 우주론은 중요하니까 이 과학자 정도는 좀 외워두세요. 정상 우주론. 자, 그 다음에 우주의 온도 밀도 어떻게 됐냐? 너무 많이 해서, 그지? 빅뱅 우주론은 어떻게 됐습니까? 온도도 감소하고 밀도도 감소했는데 정상 우주론은 온도가 밀도가 다 어떻다라고 얘기했어? 일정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 그지? 그 다음에 가모프가 주장한 우주론의 이제 관측적인 증거 두 가지를 쓰시오라고 돼 있잖아, 그지? 첫 번째가 우주 배경 뭐에 대한 내용이야? 복사에 대한 내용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수소와 헬륨의 자, 질량비가 몇 대 몇이다? 3대 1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그림은 서로 다른 두 우주론의 대화 내용이다. 현재 우주를 이루는 기본적인 원소들은 빅뱅 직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주가 팽창하여 우주의 밀도는 감소합니다. 그렇죠? 이거 빅뱅 우주론. 그 다음에 반복 빅뱅 우주론, 정상 우주론. 자, 그러면 자, 가모프가 주장하는 우주론에서 질량은 어떻습니까? 변하지 않습니다. 틀렸고, 호일이 주장하는 우주론에서 밀도는 일정하다가 아니고 밀도가 어떻게 됩니까? 일정하다 맞지, 그지? 그 다음에 기역 중 헬륨이 가장 큰 질량비를 차지한다. 아니지. 수소와 헬륨이 3대 1이었잖아, 그지? 그래서 수소가야, 그지? 수소. 틀렸네. 우주 배경 복사는 가모프가 주장한 우주론의 증거입니다. 맞죠? 그래서 니은과 리을. 그래서 기초 개념이 꼼꼼하게 암기되어 있으면 쉽고 안 돼 있으면 어렵다는 거 다시 한번 또 강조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32번에 그림은 어떤 우주론의 모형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 정상. 자, 요거 일단은 한번 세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똑같네. 그럼 질량이 일정하니까 얘 무슨 우주론입니까? 빅뱅 우주론이야. 그치? 질량 일정이고. 우주의 평균 밀도는 전정 환산한다 맞고요. 서로, 그치? 우주가 일단 팽창하는 우주는, 그치? 빅뱅 우주론이나 정상 우주론이나 서로 은하들은 어떻게 됩니까? 멀어지게 됩니다. 맞죠? 그 다음 모든 물질과 에너지가 모여있는 한 점에서 시작되었다. 이거 빅뱅 우주론의 시작이지, 그치? 정답은 5번이 됩니다. 자, 33번. 가와 나는 서로 다른 두 우주론을 모식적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가와 나를 비교했을 때 뭐 쭉 보세요. 한 라인, 그치? 한 라인에 몇 개가 있는지, 그치? 한 라인에 몇 개가 있는지. 그러면 당연히 뭐가 보입니까? 얘는 정상 우주론이고 얘는 무슨 우주론입니까? 빅뱅 우주론에 대한 내용이지. 가는 정상 우주론입니다. 틀렸고요. 나는 빈 공간에 새로운 물질들이 생성이 되는 게 아니고 가가 되겠지, 그치? 우주 배경 복사는 나를 지지하는 증거이다. 맞죠? 그래서 정답은 기역, 디귿. 정답은 2번이 됩니다.
자, 또 어떻게 하라고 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똑같네. 그지? 얘는 빅뱅 우주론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지? 얘는 정상 우주론이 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두 우주론에서 비슷한 변화를 나타내는 값은, 자, 우주 질량 아니고 밀도 아니고, 그치, 두 개의 공통점은 우주가 팽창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5번은 그림은 서로 다른 두 우주론 모형을 나타낸 것이다. 두 우주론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한 가지씩 서술하십시오. 자, 공통점은 우주는 뭘 한다는 얘기입니까? 우주는 팽창한다. 그래서 차이점은, 자, 일단은 가모프가 주장한 가는 빅뱅 우주론이고 나는 정상 우주론이니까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뭐 한 가지 질량은 얘는 일정하다. 얘는 질량이 어떻게 된다? 증가한다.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나머지 밀도는 감소하고 온도는 감소하는데 얘는 밀도, 온도가 어떻다라고 얘기했습니까? 일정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이제 상급 문제 두 문제 남았네요. 자, 그림 가와나는 허블 법칙에 따라 팽창하는 어느 빅뱅 우주를 풍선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풍선 표면을 고정시킨 단추 ABC는 은하의 물결 무늬는 우주 배경 복사에 해당합니다. 이렇게 돼 있지, 그지? 자, 그러면 지금 얘 같은 경우는 가에서 나로 갈수록 우주가 팽창을 했다는 얘기야, 그지? 팽창을 했다는 그림이고, 그 다음에 A로부터 멀어지는 속도는 B가 C보다, 자, 이거 할 때 어떻게 하냐면 허블의 법칙 V는 무슨 값이 있었습니까? V는 HR이야, 그지? 자, 은하의 후퇴 속도와 거리는 비례관계라고 그랬잖아, 그지? 그러면 AB 사이의 거리하고 AB 사이의 거리, 그 다음에 A와 C 사이를 거리 보면 누가 더 멀어? A와 C, 그지? 그럼 A로부터 멀어지는 속도는 B가 C보다 작다, 이렇게 고쳐야 되겠네. 틀렸고요. 자, 그 다음에 우주의 밀도는 가에 해당하는 우주가 나의, 그치, 밀도는 오른쪽으로 진행이 될수록 밀도가 작아지니까 왼쪽으로 가면 밀도가 커지는 거잖아, 그치? 그럼 가에 해당하는 우주가 나보다 크다. 맞는 내용이지요. 그 다음에 우주 배경 복사의 온도는 나에 해당하는 우주가 가보다 낮다가 되는 거지, 그치? 낮다. 틀렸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됩니다.
자, 드디어 이제 마지막까지 왔네요. 조금 잘 안 보여서 좀 줄여볼게요. 자, 그림은 우주 기원을 설명하는 두 이론입니다. 뭘 보라고 얘기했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딱 보입니까? 얘가 무슨 우주론이다? 빅뱅 우주론이고 이 아이가 정상 우주론이야. 그치? 질량이 증가했냐 감소했냐? 아, 질량이 증가했냐 일정하냐 이걸 봐야 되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의 우주의 크기가 수축하였고 말이 안 되지. 둘 다 우주는 팽창한다라고 얘기했지. 그치? 가는 정상우주론이니까 우주 전체의 질량은 증가합니다. 맞고요. 그 다음 나에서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는 3대 1입니다. 맞고요. 그 다음에 나는 먼 은하의 스펙트럼에서 나타나는 적색 편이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적색 편이라는 얘기는 멀어진다는 의미야. 그죠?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단 어디까지 설명을 했냐면 허블의 법칙 좀 생소하긴 하지만 빅뱅 우주론의 확립 과정, 허블의 법칙과 이제 빅뱅 우주론과 정상 우주론 비교 내용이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